우리가 로마서의 본론의 첫 번째 부분, 이제 일 장 십팔 절부터, 십팔 절부터 이제 사 장 마지막 절까지가 이제 로마서의 복음의 핵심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겁니다. 복음의 핵심은, 어, 이신칭의라고 보통 부르는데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다 하는 얘기죠. 그 중에서도 이제 사도 바울이 가장 먼저 다루는 문제가 죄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의 문제가 있다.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심판에, 심판이 없다면 죄인들이 죄를 짓는 것이 뭐 사람들을 괴롭게 할 수는 있겠으나 그 죄인들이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죄를 지었는데 형벌을 받지 않아도 된다면 아무 문제가 없지요. 구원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진노가 십팔 절에 불의로 진리를 막는 모든 사람들에게 임할 것이다, 나타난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오늘 말씀 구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저희를 저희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 버려두사 저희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사람 속에 있고 양심을 주셨고 자연 속에서 계시로서 자연 계시로서 이 피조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분명히 알게 만드셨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고 영광 돌리지도 않기 때문에 그들은 핑계하지 못할 것이다. 모든 인간은 핑계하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방, 방법이 두 가지 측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현재적인 심판이 있고 미래적인 심판이 있습니다. 현재적인 심판은 지금 우리가 보는 눈앞에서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보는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입니다. 미래적인 심판은 장차 올 종말, 종말의 날에 하나님이 최후의 심판을 하실 그것입니다. 현재적인 심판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냐? 이십사 절 오늘 보니까 내버려 두셨다라는 단어가 나오죠. 내버려 두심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더러움에 내어 버려 두셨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사람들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악한 일들을 많이 보면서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있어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저런 일이 일어납니까? 왜 저렇게 악한 일들이 일어나고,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저런 범죄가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고 살인이 일어나고 저런 악독한 일들이 일어납니까? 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질문이 있단 말입니다. 그걸 우리 신학적으로는 신정론이라고 불러요. 신은, 신은 정의로우신가 하는 그런, 그런 그 신학의 분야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현재적인 모습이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 심판의 방법으로 구약 성경에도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신 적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방법으로 주변에 있는 강대국들을 이스라엘을 침범하게 하시며 애굽이나 북쪽에 있는 아람 군대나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아주 잔인하게 살인하고 살육하게 그냥 내버려 두세요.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리고는 선지자들이 와서 하는 말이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희들이 당하도록 내버려 두셨다. 하나님의 심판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이 바로 내버려 두심이라는 겁니다. 죄인된 인간들이 그 죄 가운데서 그냥 죽도록 하나님이 그냥 놔두신다는 거예요. 이 죄악 많은 세상에서 사람들이 많이 아우성을 치죠. 하나님은 왜 개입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왜 이러한 악한 일들 그대로 놔두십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한 형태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절 저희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라고 되어 있는데, 이 사실 요 구절은 조금 논란이 있는 구절입니다. 이게 도대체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 성적인 범죄를 얘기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죄악의 모습대로 사람들이 그렇게 살게 놔두셨다는 건지 약간의 어려움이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그냥 내버려 두심으로써 죄악을 그대로 당하게 하셨다라는 의미로 어제 해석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 이렇게 다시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심판을 이렇게 내버려 두심으로써 심판을 하시는 이유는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겼다. 바로 우상숭배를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고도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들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오히려 피조물인 이 세상에 있는 여러 가지 형상들, 짐승의 형상, 뱀의 형상, 여러 가지 금송아지 그런 것들을 우상들을 가지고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셨다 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그 하나님의 내버려 두심이 또 다른 형태로 나타납니다. 또 다른 형태가 무엇이냐? 바로 어, 성적인 범죄로 나타나는 것인데 이십육 절에 부끄러운 욕심이라고 되어 있죠. 부끄러운 욕심으로 내버려 두셔서 그 결과, 죄의 결과가 인간들의 동성애라는 형태로 나타났다는 걸 지적합니다. 이십육 절은 여자들의 동성애, 이십칠 절은 남자들의 동성애가 지적하는 것으로 그들을 그대로 이런 것을 행함으로 하나님이 내버려 두심으로 그들이 이미 심판을 받게 되었다. 상당한 그 자신들이 보응을 받게 되었다. 일 세기에 이미 로마 시대에 이러한 동성애가, 어, 흔했다라는 것을 이제 성경 외에도, 성경에도 있지만 성경 외에도 다 그 역사적으로 이게 나타나는 겁니다. 지금도 그것이 문제가 되고 있고요. 이십팔 절에 또 저희가 하나, 마음에 하나님 두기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다. 다시 한번 내어버려 두었다는 말이 또 나오죠. 이십팔 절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셨다. 자, 상실한 마음이라는 건 무슨 마음일까요? 죄인된 인간들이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그 마음에 두어야 인간들이 제대로 살 수 있는데 무엇을 상실하였답니까? 하나님을 그 마음에서 상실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상실한 그 마음대로 내버려 두니까 하나님이 없는 자들로 살아가다 보니까 그 다음에 합당하지 못한 일들을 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합당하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온갖 좋은 것들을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사랑과 기쁨과 평안과 모든 빛들의 아버지로부터 내려오는 선한 것들을 다 잃어버리기 때문에 사람들은 죄악 가운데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되어 그것이 바로 그 다음 구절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 삼십일 절 이 세 구절에 나오게 되는 이 우리가 보통 죄의 목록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합당치 못한 일, 하나님을 상실한 그들이 하게 되는 일들에 대해서 기록하는 겁니다. 모든 불의와 추악과 탐욕과 쭉 나오는 무자비한 자라, 여기까지 이 모든 악한 일들이 하나님을 상실한 인간을 그냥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더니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 악한 목록들을 보면요, 이 로마서가 에이디 한 오십칠 년 정도에 쓰였는데 그 당시에 일어났던 일들이 지금도 똑같이 일어나요. 이러한 악한 일들, 살인과 시기와 분쟁과 모든 탐욕과 악의가 가득한 것, 이 모든 것들이 지금 현대에도 하나도 변하지 않았잖아요. 이천 년이 지났다고 사람들이 하나도 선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신 그 죄악의 결과가 이 세상이 이러한 모습으로 계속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최근에 그 뉴스를 보니까 그 캄보디아에서, 한국에서 캄보디아 무슨 그 범죄 단지에 대해서 뉴스가 계속 나오는데 참 악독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더라고요. 그 범죄 단지 안에서, 어 뭐 무슨 보이스피싱이라든지 로맨스 스캠이라든지 다른 수많은 사기를 저지르면서 한국의 대학생 청년들을 끌어다가 그 저, 범죄에 가담을 시키는데 그들을 고문하고 죽이고 한국 청년들을 고문하고 죽이고 그러한 범죄, 그 이 로마서에 나오는 그러한 그 악독한 일들이 얼마나 이 세상에 많이 일어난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런 일들 통해서 우리가 뉴스를 접하는 그런 수많은 일들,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 이 심판의 결과다 하는 겁니다. 삼십이 절에 그러므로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한다. 이미 이러한 죄악을 행하는 인간의 모습들은 자기들이 이것이 잘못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범죄자들을 잡아서 너희들을 이제 처벌할 거다 하면은 순순, 순순하게 자기가 잘못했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죠. 내가 범죄를 저질렀. 자기가 잘못하는 걸 알지만 그들은 그것을 멈출 수 없는 거예요. 범죄자들이 자기가 그것을 범죄를 저지른지 알고 있지만 그것을 자기 스스로 멈출 수 없고 서로서로 부추기면서 범죄를 행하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에 드러나는 모습이다. 그러므로 이 죄악의 구렁텅이에서 하나님께서 건져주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쓰면서 이러한 죄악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그 모습이 지금 현재적인 모습으로도 나타나고 장차 오실 최후의 심판의 모습으로도 나타나는데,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인간 세상의 현 주소라는 거예요. 이 흙탕물 속에서 이 흙탕물에 뒹구는 그런 돼지우리에 갇힌 돼지와 같은 이곳에서 벗어나야 구원을 받는데, 벗어나지 않고는 이 안에서 그냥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것이 이 비참한 죄인된 인간의 현 주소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쓰면서 본론의 시작부터 이 인간의 죄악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그 이유가 이겁니다. 현재적인 심판, 미래적인 심판, 하나님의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나는 이 심판, 특별히 내버려 두심이라고 하는, 그냥 내버려 두심. 이 세상에서 온갖 악한 일들이, 고통받는 일들이, 이런 죄악의 결과들이 동성애와 살인과 시기와 온갖 악한 것들이 있는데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질문은요, 하나님 왜 이러한 일들을 그냥 내버려 두십니까? 하는 이 질문은 어리석은 질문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걸 이제 알았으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질문은, 올바른 질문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이 죄악된 세상에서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질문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올바른 질문에 대한 해답을 통해서 우리는 이 죄악된 세상에서 빛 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바라보는 겁니다. 이 현재적인 심판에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 미래적인 심판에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 다른 길은 없나니 오직 구원받을 다른 길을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직 사탄의 이 죄악의 이 흙탕, 진흙탕 속에서 이 죄악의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으로만 우리의 인간의 구원은 가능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분명히 알고 이 세상을 바로 보고 이 세상에 나타나고 있는 현재적인 심판과 하나님께서 오는 장차 있을 그 심판의 결과를 똑똑히 알고 우리는 이 복음을 붙잡아야 돼요. 복음을 붙잡고 우리가 죄인들한테 이 복음을 전해주어야 합니다. 그 죄악에서 구원받아라. 너희들이 지금 살고 있는 것이 정상적인 삶이 아닌 거예요. 정상적인 세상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셨던 그런 에덴 동산의 모습이 아닌 겁니다. 타락하고 죄악된 그러한 세상에서 구원받으라. 구원의 복음을 이제 사도 바울은 제시하는 겁니다. 이제 그 구원의 복음이 이제 로마서를 통해서 이제 쭉 나오게 될 텐데 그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복음을 깊이 있게 깨닫고 우리 복음을 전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